일 등급 우유가 나오니까 이제 채색부수를 꼭 확인하세요. 좋은 우유를 위한 당신의 선택 더 백 퍼센트.
아, 예. 저, 저, 어제 돈 확인했죠? 예. 그리고 저, 마키다 천사십 각도기. 그거 한 대 하고요. 마키다 팁슈 그, 백이십 날짜리. 예, 열 인치 백이십. 그거 두 장하고. 그, 저, 화물 좀 하나 써주세요. 예. 아, 예, 예, 고마워요. 어.
시공을 초월한 세대 공감 뉴스 스릴러 다이얼을 돌려라. 아, 오늘은 또 무슨 기사가 났나 신문이나 볼까?
반장님, 반장님, 반장님!
아야야, 조용 조용 조용. 왜 또 호들갑이야, 김형사?
반장님, 단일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대선 주자들 간에 밀당이 벌어지고 있는 후보구 단일화 얘기하는 거야?
아닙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바쁜 점심시간에는 메뉴를 단일화시켜달라는 식당 이모님의 요구가 있었습니다. 반장님.
그러니까 대선 얘기가 아니라 점심 메뉴 얘기였어?
그렇습니다. 반장님이 주문한 제육볶음만 취소하면 김치찌개로 단일화 가능합니다. 반장님.
근데 그 얘기를 이렇게 꼭 심각하게 해야 되는 거야?
점심 메뉴는 중요하니까요.
아이고, 시끄러 이러리요.
아유.
야야, 무전기 또 혼선됐다.
오, 아, 무전기에서 신호가 오는데요, 반장님 말씀하세요.
아, 이것도 과거를 불러냈구만. 여보세요? 네, 네, 이천십칠 년의 강반장입니다.
아, 아.
거기 누구시죠?
아차 반가워요, 반장님. 저는 천구백구십 년에 양형사예요.
아이, 반갑습니다. 양 형사. 그래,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은 요즘 어때요?
요즘 세계 이 위의 경제대국 일본이 겁나게 휘청거리고 있어요.
네.
버블 경제가 무너지면서 자...
고용 성장이 한계에 도달하면서 수출과 내수가 덩달아 침체되고 있죠.
맞아요.
이 와중에 정부는 부동산으로 경기를
깜짝이야.
잘 나가던 기업들은 경쟁력을 상실하면서 다른 나라 기업들의 거센 추격을 받고 있죠.
와, 쉽게.
이 와중에 저출산 고령화까지 닥쳐서 노인 문제와 취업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고요.
아, 나 괜찮습니다. 신기하게 아주 겁나게 물건만.
아니야, 유치가 아니라 요즘 우리나라 사정이 딱 그 시절에 일본과 비슷하거든요.
아따, 그 따라 할 것을 따라해야 돼. 왜 이런 것을 따라한대요?
그러기나 말입니다. 덕분에 서민들만 답답한 지경입니다. 아, 이게 야, 무전기 또 이래.
어, 어, 아, 무전기가 혼선이 된 것 같습니다, 반장님.
또 혼선이.
아, 큰일 났네. 이러다 우리 경제 다 죽어.
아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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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갑자기 신호 다시 잡았습니다, 반장님 말씀하세요.
아, 양 형사, 다시, 네, 다시 연결됐습니다.
아, 아. 네네네.
아, 자, 다른 소식도 좀 전해주시죠.
예, 예. 요즘 입시 경쟁이 워낙에 치열하다 보니까 수험생들 고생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들까지 입시 전쟁에 뛰어들고 있어요. 엄마의 정보력이 합격의 필수 조건이 되고 있어요.
요즘은 거기에 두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예?
엄마의 정보력에 아빠의 무관심, 그리고 할아버지의 재력까지. 이 삼박자가 더해져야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반장님 댁 자녀들은 어떤데요? 세 가지 조건을 다 갖춰버렸어요?
아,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저희 반장님 댁은요, 어, 세 가지 조건 중에 아빠의 무관심만 갖췄습니다.
예.
매일 술 마시고 회식하느라 애들이 몇 학년인지 모릅니다. 그렇죠, 반장님?
그만해라.
아이들 얼굴 기억 못해요. 기억하십니까, 반장님?
그만하라고.
받아먹고, 아이고, 이래저래 애들만 불쌍하네.
뭐 언젠가는 아이들 살기 좋은 세상이 오겠죠. 에휴. 네, 그때 천구백구십 년 박정훈, 오승철, 장태순 그리고 고종 세 번 고장 만남에서.
내일이 찾아옵니다.
푸른 바다 저 멀리서 나를 부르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너의 모습이 메마른 나의 손을 살며시 다가오면 잃어버린 시간 속에 나의 꿈들이 하나둘씩 기억 속에 되살아나고 새로운 꿈은 희망 속에 가슴은 설레이네. 행복이란 멀게만 느껴지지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걸 언젠가는 너를 찾아줄 거야. 내일 찾아오면 너의
마침내 시작된다. 울산 송정지구의 절정, 금강 펜테리움.
파이브 베이 룸테라스 설계, 학교와 공원을 가깝게 누리는 송정의 중심 생활까지.
송정의 절정을 누리다. 울산 송정 금강 펜테리움 그린 테라스.
일팔구구 칠칠칠이 모델하우스 오픈 중 금강주택.
울산 엠비씨 임시국가교실이 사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 현대백화점 토파즈홀에서 열립니다. 보라병원 이종진 과장과 함께하는 이번 강좌는 괜찮을까요? 라는 주제로 마련합니다. 이 행사는 보석이 빛나는 순간 남양 아이엠마더 삼 단계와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전국 수영 동호인들의 잔치 에스오일배 이천십칠 울산 엠비씨 전국 수영대회가 오는 오월 십사일 울산 문수 실내 수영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상위부 여섯 개 조가 개인전 오십 미터와 백 미터, 단체전 세 개 종목으로 나눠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겨룹니다. 대회 참가를 원하는 수영 동호인들은 오월 십이일부터 사월 이십일일까지 울산광역시 수영연맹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시면 됩니다. 전국 아마추어 수영 동호인들의 잔치 에스오일배 울산 엠비씨 전국 수영대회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 대회는 조울국기름 오일 굿오일 에스오일과 함께합니다.
구십칠 점 오 엠비씨 라디오.
시간도 빠르다. 어라? 고용산재보험료 신고 납부 깜빡했네.
건설업, 벌목업 사업주분들의 고용산재보험료 신고 납부 삼월 삼십일일이 마감. 늦으면 가산금 연체금이 붙으니 미리미리 신고하세요.
무슨 일이 있어도 신고는 미리미리.
잊지 마세요. 고용산재보험료 신고 납부.
고용산재보험 토탈 서비스를 통해 빠르고 편리하게 인터넷으로 신고할 수 있으며 우편, 팩스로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오팔팔 공공칠오로 문의하세요.
이 캠페인은 고용노동부와 근로복지공단이 함께합니다.
퀴즈로 풀어주는 세상 이야기. 손에 잡히는 퀴즈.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퀴즈로 풀어보는 손에 잡히는 퀴즈. 먼저 만나볼 손님 대발이 아빠 이승재 씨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옛날에 주말을 앞둔 금요일처럼 느낌 좋은 남자.
왜 부부싸움을 그렇게 잘...
아니, 나도 안 싸우려고 노력 많이 했어. 늘 사이좋게 지냈다.
응.
그래서 부부에 대한 좋은 명언을 찾아봤지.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
어떤 말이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건 살아온 늙은 마누라다.
와, 정말 정말 좋은 말입니다.
그렇지. 그래서 마누라한테 계속 읊어줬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늙은 마누라. 늙은 마누라는 바꿀 수가 없다. 누가 바꿔주겠니? 아무도 안 바꿔준다. 아유, 늙은 마누라.
아이, 그만하세요. 늙은 남편도 아무도 안 바꾸죠. 네, 안녕하세요. 요리 문요리 퀴즈면 퀴즈 뭐든지 척척해내는 병마마 인사드립니다.
아, 네, 마마 반갑습니다. 아, 참 이상합니다. 왜 좋은 말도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기분이 나빠질까요?
나도 신기해. 뭐 좋은 말도 내가 해주면 기분 나빠하지.
아이, 그러니까 암만 말고 조용히 계세요.
아이, 그러려고 했는데 또 어떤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 남편이 너무 조용하면 아내가 사나워진다. 그래서 또 대화를 시도했지. 소중한 늙은